당신 누구야? 오늘 아침에 내 심장이 멈췄어. 근데 밝은 빛이 쏟아지더니 거짓말처럼 고통이 사라졌어. 빗속에서, 빗속에서 누군가 나타났었는데 수염이 길고 가시나무를 쓴 외국인이었는데 Oh, Jesus! Oh my God! Passion of Christ! 그분 뒤에서, 그분 뒤에서 천사들이 나발 불 때 나의 이름, 나발 불 때 모두 찬송하겠네. 나발을 부셨어. 어, 나팔. 그분은 내게, 그분은 내게 말씀하셨어. 넌 너의 길을 가라. 넌 너의 길을 가.